안녕하세요. 꿀통감별사입니다. 자, 오늘 알아볼 노드는 엔비디아에서 투자한 더블유에이아이라는 노드인데요. 요거는 캐나다 WOMBO라는 그룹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알아보시죠. 자, 하단 링크를 통해 들어오시면 이 화면이 뜨는데요. 자, 오른쪽에 로그인 누르시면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. 자, 회원가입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이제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자기 운영체에 맞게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이기 때문에 윈도우 씨유아이 다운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설치하시면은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있죠. 요거 실행하시면은 요 실행 파일이 뜨는데, 자, 처음에 한 일 분 정도는 기다려야 됩니다. 예, 준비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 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여기에 이제 하루에 몇 개나 채굴되는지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하루에 한 백이십 개 정도 채굴되는데요. 아, 한 시간에 백이십 개 정도, 정도 채굴이 됐는데 지금은 많이 줄었더라고요. 그래도 아직 초창기니까 빨리 채굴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면으로 돌아와서 여기 백서를 보시면은 궁금하신 사항은 여기서 읽어보시면 되고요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더블유에이아이란 그 컴퓨터에 남는 전력을 활용하여 인공지능을 위한 공유 리소스를 제공하면은 그에 따른 보상으로 포인트를 받는 방식입니다. 이 포인트는 적립했다가 나중에 코인 상장할 때 그때 일정 부분 airdrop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걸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